하나님 내 마음에 가지네. 아빠 아니야 이거. 아빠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빠 아니야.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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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무서워.
의료연금도 묻어.
무서워. 아니야.
무섭지 않다는데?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 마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하나, 둘, 셋, 넷.
나도 하나님 한정이 나도 하나님 이가요 아니 가지고 니까지 니까만 아니 내가 끝까지 한 번 더.
한 번 더.
아유, 아야, 나도 하나님이 한정을 나도 하나님이 이가요 하늘 따지고 너 그것을 하나님을 향하여 한정을 나도 하나님을 기다려 하시고 끝까지 진짜를 하니 하나님 아빠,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어려웠니? 뽀로로 어려웠니?
어려워. 다시.
자, 예, 예서 같이 해.
어려워.
뽀로로랑.
어려워. 어려워. 살아도 하나님만 하나님 살아가도 하나님은 싫어요. 하나님 막이고 아빠의 시간아 하나님 끝까지 가요. 아빠가 아니야. 아빠. 아기가 찌짜이 찍어줘. 아기 찍어.
아빠가 찍을게. 예서 율동해봐.
아빠, 아빠가 해줄게. 아빠, 아기가 찍어주고, 아빠, 아빠가 이거 장난하고, 아기 찍어줘. 아빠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아기가 찍어줄 거야? 아빠 율동할까? 아, 알았어. 잠깐만.